나는 성간 국가의 악덕 영주. 일본의 라이트 노벨. 작가는 미시마 요무, 삽화가는 타카미네 나다레. 멋대로 살아주마. 그런데 왜 백성들은 감사하는 거지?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작가 후세 절찬. 성간 국가 알그란드 제국 그 변경. 행성을 다스리는 백작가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당주가 된 전생자 리암. 그는 선량했기에 계속해서 빼앗겼던 전생을 반성하여 이번에는 빼앗는 쪽인 악덕 영주가 되어 백성을 괴롭히려고 하지만 이래서는 쥐어짜 내려고 해도 찌꺼기도 안 나온다고. 물려받은 영지는 더 이상 짜낼 방법이 없는 황폐한 곳이었다. 착취해도 괜찮도록 우선 영지를 번영시켜 나가는 리암. 그래도 가능한 한 악덕 영주답게 행동하지만 어째서인지 백성들의 호감도는 올라가기만 하는데 악덕 영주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명군이라 숭상받고 많은 착각 영지 경영담 개막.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